안녕하세요. 주식에 미친 개미 주미개입니다. 자, 오늘 10월 13일 12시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은 일진파워입니다. 일진파워는 원전 관련주죠. 원전 관련주가 최근 움직임이 별로 안 좋았다가 오늘 강한 시세를 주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탈원전, 이제 원자재가 급등하고 가스, 석유 급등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원전으로 대체하자는 이야기도 나돌고 있죠. 특히 이제 일진파워 같은 경우 오늘 이제 원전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뉴스만 체크해 보시면 다 나옵니다. 자, 일진파워 특징주 검색해 보시면, 자, 원전 건설 재개 촉구 100만 명 서명 달성 강세, 그리고 일진파워 기후변화 싸우는 최고의 무기, 원전 필요성. 유럽에서는 원전 필요성을 이야기하고, 프랑스에서 자, 마크롱 대통령이죠. 1조 3,800억 원 투자한다고 말을 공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만 소형 원자료 핵 폐기물 관리 개선과 2030년 되기 전에 만든다. 이게 넘버원 목표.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온 거는 어떻게 보면 개인적으로는 정말 좋은 뉴스고 좋은 재료가 될 수가 있다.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원자재가 급등하면서 어려움이 겪고 있을 때는 결국에는 이슈가 될 수 있는 건 원전입니다. 원전. 그렇다 보니까 오늘 제가 대장주로 보고 있는 건 일진파워. 후발주는 여러 개 있는데 일진파워에는 토크 있는데 일단 일진파워를 보고 있습니다. 일진파워는 제가 여기서 모아가고 있습니다. 11,450원. 요 가격 모아가기 정말 좋죠? 여기 눌림 줄 때마다 모아간다 라는 이제 마인드로 잡고 있고, 여기서 모아가고 요 또 눌림 주면 또 모아가고 눌림 주면 모아가고 하다가 한번 시세 주면 이제 오늘 고점 13,200원이지만 13,000원까지는 충분히 갈 거라고 봅니다. 라운드 피겨 값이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이제 이쪽에 물량이 쌓여 있긴 있는데 크게 문제는 되지 않고 이 물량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힘은 있습니다. 자, 원전주이기 때문에 지금 국내에서도 이제 원전 관련으로 뉴스나 이슈만 된다면 큰 파동이 나오고 힘만 받는다면 상한가까지 갈 수도 있겠죠. 지금은 이제 두산중공업도 큰 상승 보이고 있고, 지금 원전주가 특히 오늘은 좀 시장을 주도하지 않을까, 오후장에 주도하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매수 포인트는 이쪽에, 일단 저는 12,500원 일단은 일부 매수했고 또 좀 더 내려오면 또 매수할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모아가다가 수익 구간 주면 먹고 이런 식으로 작게 작게 대응해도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2, 3%씩 아니면 1, 2%씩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여러 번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일단 여기서 매수를 했고, 이후에 계속 들고 가다가 요 눌림중은 다시 모았다가 올라가면 여기 13,000원 부근으로 매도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재료와 이슈가 있으면은 어떻게든 주가는 올립니다. 만약에 이 종목이 오늘 올리지 않고 떨어진다고 뭐 가정을 한다면 이미 여기서 오른 게 계속 유지한 게 여기서 밀릴 때 여기서 떨어졌어야 됩니다. 주가는 여기서 지지받을 때 여기서 떨어져야지 정상인데, 여기서 지지를 해주고 올리고 있다는 자체만으로 봤을 때는 이 종목은 힘이 있고 기대감은 여전히 있다. 그래서 뭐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조금 지루한 움직임 점심시간이다 보니까 일단 여기서 계속해서 모아갈 거고, 이후에 주가는 움직이다가 올라갈 거다. 제 13,000원까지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수급 자체가 계속 강하게 들어올 때 또 영상 이어서 할게요. 조금 이제 지루한 움직임이 12시 지났기 때문에 점심시간이죠. 뭐 수급이 크게 들어오지 않을 거라 보고 일단 수급 들어오면 또 영상 이어서 할게요. 자, 1시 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예상했던 일진파워는 13,000원까지 와서 최종적으로 매도를 했습니다. 제가 12,500원에 매수를 했다고 말씀드렸고, 요 파란색 선 지지라인 여기 아니죠. 제가 12,450원, 400원 부근으로 지지라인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이 라인이 아니고, 보시면 제가 장 초반에 12,450원, 400원 요 라인으로 지지라인을 잡고 대응을 했고, 13,000원면 최종적으로 제가 일단은 매도를 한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거의 한 요즘 정도인데 뭐 <clears throat> 수익률은 뭐 대략 한 3% 정도 나왔습니다. 뭐 3% 나왔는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원전 관련주다 보니까 원전주는 오후장에 해서 이슈가 될 수 있다. 지금 에너토크가 대장으로 움직이고 있네요. 26%까지, 27%까지 올랐고, 이제 장 초반에는 일진파워가 대장주로 움직였는데, 아무래도 에너토크 같은 경우는 시총이 작고 유통 물량이 적다 보니까 올릴 때 강하게 올랐다. 그리고 이제 후발주로 지금은 이제 일진파워가 움직이고 있는데, 뭐 제가 일단은 목표했던 흐름대로 움직였고, 눌림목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눌림목 매매에 재료가 있는지 없는지, 이 종목이 어떤 재료로 올라갔는지 눌리고 있는지 이런 걸 무조건적으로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재료의 힘, 재료가 얼마나 강한지 이런 것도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고, 뭐 결과론적으로는 최종적으로 제가 원했던 13,000원까지 왔기 때문에 일단은 에너토크 같은 경우는, 일진파워 같은 경우는 제가 목표 달성을 했습니다. 달성했고, 또 오후장에 흐름 보고 만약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거 보고 또 눌림 주면 또 저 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1차적으로 제가 생각했던 패턴으로 움직였다. 뭐 적어도 3, 4% 수익을 줬기 때문에 이 정도도 충분히 만족하고, 또 오후장에 또 어떤 종목이 괜찮은지 일단은 체크를 하면서 관심 있게 볼게요. 일단은 일진파워는 이렇게 해서 눌림목 매매로 가볍게 수익 냈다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눌림목 매매가 지금 시장에서 정말 좋기 때문에 활용만 잘 하시면 좋은 결과, 계좌가 증식할 수 있는 계좌가 만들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자, 일단은 일진파워는 여기까지 마감할게요.